안녕하십니까, 정일봉기타 정일봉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또 들을 곡은 가왕님 노래죠. 나훈아 가왕님의 세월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. 아주 그죠? <laughs> 가사가 깁니다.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늙은 산 노럽고 힘들어하네, 벌겋게 힘들어하네. 세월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, 하얀 구름 한 조각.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. 남은 자는 비우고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
늙은 속 긴 하루를 힘들어 하네. 음매하며 힘들어 하네. 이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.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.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
오, 너무 좋죠, 그죠? <laughs> 와, 어떻게 이런 가사를, 그죠? 어, 짓고 노래를 이렇게 부르시는지 참 대단한 분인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들면, 그죠? 잠시 쉬었다 가라는 아주 우리한테, 그죠? 어, 너무 바쁘게 살지 마시고, 하지 말고, 그죠? 좀 힘들면 좀 쉬었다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어, 뭐 바쁘게 살면 좋지만 때로는 또 쉴 땐 쉬어줘야지, 그죠? 계속 뭡니까? 바쁘게 살다 보면은 탈나죠, 그죠? 음, 한 조각 구름처럼 편안하게 유유자적하면서 때로는 쉬면서, 그죠? 어, 인생을 살아가라는 아주 훌륭하고 우리한테 뭔가 어, 교훈을 던져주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일봉기타의 정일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